자동차 컨텐츠로 밥 벌어먹고 살아야 되는 채널 카밥의 권혁재 PD입니다. 아이오닉5의 부분 변경 모델입니다. 이번 부분 변경의 핵심은 4세대 배터리가 탑재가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존의 아이오닉5의 롱 레인지 버전은 77.4kWh 배터리가 들어갔지만 이 녀석의 롱 레인지에는 84kWh, 조금 더 커진 배터리가 들어갔습니다. 그러면서 주행거리도 20km에서 30km 그 정도가 올랐어요. 그래서 한 번 충전에 485km까지 갈 수 있도록 효율성이 개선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가격은 동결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이 차 내 외관적으로 어떤 것들이 바뀌었는지 살펴보려고 하고요. 이 외에도 오늘 코나 전기차의 N Line 버전이 생겼고요. 아이오닉6도 뭔가 좀 변화를 준 스페셜 에디션 모델이 있어요. 그 모델들 조금씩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시죠. 일단 어떤 것들이 외관적으로 바뀌었느냐부터 보여드릴게요. 전형적인 부분 변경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외형, 그 중에서도 철판으로 되어 있는 곳, 이런 곳들의 금형은 손대지 않고 이 범퍼, 플라스틱의 디자인들만 바꾼 진짜 전형적인 부분 변경 모델이에요. 기존에 우리가 아이오닉5를 보면은 빗살무늬 같은 선의 디자인들을 메인 디자인 테마로 삼았던 걸로 기억이 되거든요. 이게 원래는 좀 더 길었습니다. 좀 더 길고 여기 보시면은 active air shutter grille 있는 거 보이시죠? 배터리나 전기 모터가 열을 받았을 때 열렸다 닫혔다 열렸다 닫혔다 하는 이거, 원래 이 active shutter grille을 skid plate 형태 좁게 해놨었어요. 그 skid plate의 형상 자체를 조금 더 와이드하게 넓게 만든 겁니다. 딱 행사장 들어와 가지고 이 차를 보는데 첫 인상 자체가 기존보다 훨씬 깔끔해졌다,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사실 이 가로줄도 차량을 와이드하게 넓어 보이게 하는 효과 자체는 있지만 작은 디테일들이 되게 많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살짝은 너저분하게 보일 수도 있거든요. 근데 그 부분을 대폭 축소하고 되게 심플하게 블랙 하이 글로시의 형태로 쭉 넓은 면적을 쓰다 보니까 많이 깔끔해졌다, 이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사이드 미러의 디자인도 조금 바뀌었습니다. 원래는 직육면체라고 해야 되나? 도트의 문양을 강조한 디지털 사이드 미러가 들어갔었는데 그거를 조금 더 유선형으로 동글게 굴리면서 크기를 조금 더 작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되게 심플하고 조금 더 작아 보이게 그렇게 만들었다고 볼 수 있고요. 또 이렇게 쭉 넘어와서 보시면은 페이스리프트이기 때문에 측면에서의 실루엣은 크게 바뀐 부분은 없습니다. 휠 디자인이 바뀌었습니다. 기존의 휠보다는 조금 더 간소화되었다고 봐야 되겠죠. 가운데에는 많이 막혀져 있습니다. 이 끝 부분에만 뚫려져 있고 공기 역학적으로 좋은 성능을 내기 위해서 만들어진 휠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기존의 휠의 디자인이 조금 더 이뻤었던 것 같긴 해요. 공력 성능을 강조한 휠이어서 가운데 부분이 많이 막혀져 있었는데 지금의 휠은 되게 많이 심플해진 느낌? 사실 이 부분은 크게 드러날 것 같지는 않은데 리어 윙의 길이가 조금 늘어났다고 해요. 한 5cm 정도? 네, 그 정도 늘어났다고 해서 아무래도 공기 역학적인 성능도 조금 생각한 변경 아닌가. 사실 뒷부분에서 여러분들이 가장 반겨하실 만한 것들, 기존의 아이오닉5 오너들이 가장 바랬던 거, 리어 와이퍼가 들어갔습니다. 드디어. 앞에서 넘어오는 바람이 이 리어 윙 가운데 구멍을 뚫고 뒷유리 쪽으로 쫙 내려가면서 이 뒷유리창의 물기 같은 것들을 싹 흘려보낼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오너분들이 운용을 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그렇지가 않거든. 아이오닉5 N에 우선적으로 리어 와이퍼가 들어갔고 이번에 부분 변경을 하면서 들어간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렌즈가 두 개가 들어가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 하나는 이번에 새롭게 아이오닉5에 적용된 디지털 룸미러, 거기에 적용된 것으로 보이고, 하나는 빌트인 캠 2, 이번에 CCNC 적용됐거든요. 그러면서 빌트인 캠 2가 들어갔는데 그거를 위한 카메라로 보입니다. 후방 카메라는 이쪽에 따로 별도로 달려져 있고요. 그리고 말이 나온 김에 이제 후면부 범퍼 디자인의 형상도 사실 전면의 범퍼 디자인 바뀐 것과 크게 다르진 않습니다. 후면부에도 줄 가로로 쭉쭉쭉 가 있는 거, 그 디자인 아이덴티티를 많이 살렸었는데 가로로 쭉쭉 줄 가 있던 건 아예 없어지고 역시나 skid plate 형상 자체를 범퍼의 거의 끝단부터 해서 이렇게 올려서 만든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외장에서의 차이는 이 정도고, 한번 실내를 들어가 볼까요? 이번에 신규로 적용된 브라운 one-tone 컬러입니다. 원래 one-tone 컬러가 블랙밖에 없었거든요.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대로 디지털 룸미러 들어간 거 확인하실 수 있죠? 이렇게 하면 거울, 이렇게 하면 카메라. 그 다음에 제가 실내에 타보면서 뭔가 좀 인상이 많이 바뀌었는데 싶은 부분이 있었어요. 센터 디스플레이와 계기판 연결되어 있는 이 판넬, 원래 아이오닉5에는 하얀색이 들어갔었거든요. 근데 검은색으로 바뀌었어요. 기존의 아이오닉5를 타시는 고객들 중에서 이 흰색의 패널이 되게 눈에 튄다 하시는 분들이 많았었거든요. 그런 고객들의 의견을 받아들여서인지는 몰라도 검은색 패널이 들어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 CCNC가 적용이 되어서 유튜브, U 플러스 모바일 TV, 왓챠, 웨이브 이렇게 4개 시스템이 생긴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기능은 지금 현재로서는 전기차에 가장 필요하거든요. 언젠가는 필연적으로 충전을 해야 되는 상황이 생기니까, 그리고 충전을 하면서 그 시간을 때워야 되는 상황들이 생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유튜브 들어간 것, 이거는 정말 아이오닉5엔 잘된 일이다 라는 말씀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엔터테인먼트 부분에 대해서만 OTA, over the air가 적용이 됐었는데 이번에 제어기까지 좀 확장이 됐다고 해요. 그래서 전자 제어와 관련된 부분은 굳이 센터를 찾아가지 않아도 OTA를 통해서 업데이트를 해줄 수 있는 기능이 추가적으로 생겼고요. 기존에는 2 spoke steering wheel이 들어갔는데 살이 하나 더 생겼죠. 그래서 3 spoke steering wheel로 디자인이 변경되었습니다. 버튼의 배치 같들은 크게 바뀐 것 같지는 않고요.
대신에 이번 스티어링 휠에서 바뀐 게 뭐가 있느냐? 드디어 정전식 스티어링 휠이 들어갔어요. 정전식이 들어가서 스티어링 휠에 가볍게 손만 대고 있으면은 차선 중앙 유지 장치 알아서 되게 잘 먹힐 거라는 점, 일단 이게 바뀌었고요. 그리고 인테리어에 있어서 또 크게 바뀐 것 중에 하나는요, 처음 내놓으면서 이 공간에 대해서 되게 자랑을 많이 했었거든요. 이게 움직이는 거 다들 아시죠? 네, 이렇게 앞뒤로 움직이는 거 다들 아시는데 스마트폰 무선 충전 장치를 왼쪽에다가 배치를 했습니다. 위치는 딱 맞잖아요. 딱 이렇게 올려두기 얼마나 편해. 그래서 위치가 이쪽으로 옮겨갔고, 그 다음에 그 아래쪽을 보시면은 통풍이라든가 열선, 주차 센서, 카메라, 스티어링 휠 열선 등 평소에 운전자가 자주 사용하는 버튼들 위주로 해서 물리 버튼을 이 아래쪽에다가 배치를 했습니다. 운전자의 편의성을 고려한 세팅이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죠. 보니까 이 아래 차키가 있어서 잠깐 보여드리면은 이것만 봐도 딱 아시겠죠? 현대 로고 키, 예, 이거 동일하게 적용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원래 아이오닉6의 에어백이 총 6개였거든요. 그런데 2열에 각각 사이드 에어백이 추가로 발생해서 드디어 8개로 늘었습니다. B pillar랑 앞 도어, 후면 도어 쪽에 강성을 높이는데 상당히 신경을 많이 썼다고 해요. 아무래도 작년에 IIHS에서 측면 충돌 테스트에 대한 것들이 좀 강화가 됐잖아요. 그러면서 현대도 조금 곤혹을 치르긴 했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 조금 더 강화를 한 것이 아닐까라는 추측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나중에 시승을 한번 해보면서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서스펜션에 주파수 강음형 쇼크업소버를 추가를 해서 승차감 향상을 위해서도 조금 더 신경을 썼다고 합니다. 그리고 뭐 트렁크 공간은 당연하게도 변하지 않았습니다. 부분 변경인데 변하면 더 이상한 거죠. 그런데 편의 장비가 하나 추가적으로 들어갔다고 해요. 트렁크 벽면에 이렇게 2열 시트를 폴딩할 수 있는 버튼이 생겼습니다. 누르면은 네, 앞으로 넘어가는 거. 사실 이 기능이 있고 없고가 편의성에 있어서 상당히 많이 차이가 나는데 이번에 새로 생겼다는 거, 이 부분은 되게 반길 만한 부분인 것 같아요. 아이오닉5 N9입니다. 성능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아이오닉5와 똑같지만 감성만큼은 스포티하게 꾸며놓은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디자인 역시 보면은요, 이 사다리꼴의 구성을 훨씬 위로 끌어올린 것을 볼 수가 있죠. 어떻게 보면은 아이오닉5 N의 디자인하고도 살짝 비슷한 모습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기존의 아이오닉5 같은 경우에는 그냥 세로줄이 쭉쭉쭉쭉 가 있는 거였는데 여기엔 네모로 이렇게 점점점점 박혀 있잖아요. 딱 이거 보면은 레이싱에서의 check flag의 생각이 날 수밖에 없죠. 이런 디자인 포인트는 정말 센스 있는 디자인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해보게 되네요. 원래 아이오닉5 같은 경우에는 cladding이 들어갔었잖아요. 그런데 이 아이오닉5 N9에는 그 cladding이 바디 컬러와 동일한 게 들어갔고요. 그리고 아이오닉5에서는 조금 더 두툼하게 cladding이 올라와 있는 느낌이었거든요. 그래서 조금 SUV와 비슷한 느낌을 줬었는데 거의 차체 표면과 같은 높이로 해서 훨씬 더 스포티하고 SUV 같은 느낌을 줄어들게 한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측면에도 아까 전에는 막 가로줄 쭉쭉쭉 나 있는 cladding을 보실 수가 있었는데 마치 하나의 판인 듯 이렇게 디자인 들어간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옆에 있는 아이오닉5 일반 모델하고 비교해 봤을 때 타이어는 동일한 거 들어갔더라고요. 미쉐린 프라이머시 투어 타이어 동일하게 들어갔는데 휠 형상이 좀 많이 다르죠. 아까 전에는 그냥 공기 역학을 위해서 대부분 다 막혀져 있고 끝단에서만 살짝 뚫려져 있는 느낌이었다고 하면은 아이오닉5 N Line 같은 경우엔 중간 부분을 많이 뚫어놨습니다. 이렇게 디자인해야지 공기들이 들어가서 이 브레이크 냉각을 시켜주는 효과, 이런 것들이 더욱 살아나거든요. 물론 아이오닉5는 전기차기 때문에 대부분 회생제동을 사용을 많이 하긴 하지만 이렇게 해야지 조금 더 스포티한 느낌이 살아난다. 야, 후면부 디자인이 되게 공격적으로 되어 있네요. 이거 아이오닉5 N에서도 좀 볼 수 있었던 디자인인 것 같은데 펜더를 뭐 좀 적극적으로 부풀리거나 그렇게까지 공격적인 디자인을 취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아이오닉5 N에서 볼 수 있었던 디자인 디테일들을 보실 수가 있죠. 그냥 노멀 모델에는 skid plate 형상으로 해서 마치 SUV와 같은 디자인도 되어 있었다고 하면은 N Line 같은 경우에는 되게 거대한 디퓨저 같은 디자인을 와이드하게 깔아놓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마치 세 개의 핀 같은 디자인을 딱 낸 것을 볼 수가 있죠. 물론 공기역학과는 상관이 없습니다. 그냥 딱 여기서 끊겨져 있거든요. 한번 인테리어 쪽 와서 보시게 되면요, 이 부분을 딱 보고서 혹시 이것 봐라 라는 생각을 했었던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스티어링 휠 한가운데 N 로고 박혀 있습니다. 이거 아이오닉5 N 외에는 없었던 거거든요. 조금 더 몸을 살짝 받쳐주는 것 같은 느낌의 시트가 들어갔어요. 그리고 스티어링 휠 쪽을 보시면요, 3시, 9시 방향으로 해서 타공이 되어 있어서 스티어링 휠을 잡았을 때 그립감 같은 것도 상당히 좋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반적으로는 블랙 one tone인데 거기에다가 붉은색 스티치가 들어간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N Line에만 적용되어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아이오닉5와 아이오닉5 N Line까지 일단 둘러봤고요. 그 다음에 밑에 내려가면은 코나 전기차의 N Line이 새로 생겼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아이오닉6의 새로운 스페셜 에디션 생겼다고 하거든요. 그 모습은 아주 잠깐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코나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N Line이 있었어요. 물론 내연기관 모델이긴 하지만 해당 범퍼의 디자인을 최대한 살렸습니다. 이 가운데 부분에 active air shutter 그릴이 있거든요. 그 윗부분의 디자인이 조금 다르더라고요. 왜냐면은 얘는 충전구가 들어가야 되잖아. 전기차 충전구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윗부분의 디자인을 조금 심플하게 바꿨고요. 기존의 내연기관의 코나 N의 휠 디자인하고는 좀 비슷한 느낌이긴 한데 많이 막혀져 있는 그런 디자인의 휠이 들어갔습니다. 되게 형이상학적이에요. 야, 어떻게 하면 휠 디자인을 이렇게 할 수 있지? 되게 신박하게 생겼네요. 기존의 코나 같은 경우에는 좀 검은색 플라스틱의 cladding을 썼었는데 차체와 원톤으로 되어 있는 거 쭉 확인하실 수 있고요. 두 개로 끊어져 있는 리어 윙, 네, 이것도 내연기관 코나 N Line과 동일한 거 쓰고요. 리어 범퍼의 형상도 내연기관 코나 N Line하고 크게 다르진 않아요. 그런데 대신에 내연기관 코나 N Line에는 듀얼 머플러 팁이 이렇게 딱 튀어나와 있었거든요. 근데 얘는 전기차잖아. 머플러가 있을 수가 없는 차잖아. 기본적으로 디자인하고 인테리어 부분, 이거는 기존의 코나 N Line하고 거의 동일한데 그 감성을 전기차 코나 일렉트릭에서도 느낄 수 있다는 것을 이 모델을 통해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코나 전기차, 코나 일렉트릭 같은 경우에 이번에 가격 조정을 했습니다. 지금 정부에서 막 차량 가격 내리라고 난리잖아요. 전기차 가격 막 보조금도 뭐 그래야지 더 많이 주겠다 막 그러고 있고, 그리고 실제로 전기차 시장이 지금 상황이 싹 그렇게 좋은 상황 아니잖아요. 코나의 전기차 모델 같은 경우에는 트림별로 가격이 100만 원씩 낮아졌습니다. 아이오닉6 블랙 에디션입니다. 그냥 싹 봐도 다 커무티티하죠. 20인치 휠이 들어간데 블랙 매트 휠, 네, 이것이 적용이 된다고 해요. 사이드 미러 부분의 커버도 기존에 조금 투명해서 어두운 투명색으로 해서 어두운 느낌 나게끔 만들어졌다고 하고요. 마치 알루미늄 색상 같은 회색의 포인트들이 되게 많이 들어갔었거든요. 근데 그 부분을 전부 다 검은색으로 바꿨습니다. 전면부에서 보셨을 때도 마찬가지거든요. 아이오닉6가 유선형의 디자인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실제로 봤을 때 되게 동글동글하니 좀 귀여운 느낌이 있는데 다 검은색으로 칠해버리니까 약간 그 포스 있는 느낌이 또 있기도 하네요. 아이오닉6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트림별로 해서 가격이 200만 원씩 인하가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 전기차를 구입하신 분들의 부담감 이런 것들이 조금 줄어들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오늘 되게 빠르게 아이오닉5의 부분 변경, 그리고 그 부분 변경 모델의 N Line, 코나 일렉트릭의 N Line, 아이오닉6의 블랙 에디션, 이렇게 네 종의 모델 진짜 후루룩 짝짝 수박 겉핥기식으로 일단 보여드렸습니다. 일단 이 중에서 여러분들께서 제일 관심 가지고 계시는 건 아이오닉5 부분 변경 모델이겠죠. 배터리 용량도 증대했으니까. 그래서 그 모델은 이제 시승 차량 운용하기 시작하면은 제가 빨리 받아서 뭐 장거리, 전기차는 장거리 해야죠. 효율 확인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자동차 컨텐츠로 밥 벌어먹고 살아야 되는 채널 카밥의 권혁재 PD였습니다. 감사합니다.